여러분, 지금 도지코인 진짜 중요한 자리가 나왔습니다. 이전 고점에 물려계신 홀더분들은 걱정이 많이 크실 텐데요. 지난 주말 트럼프가 중국에 100% 추가 관세를 부여하겠다는 발언이 있자마자 알트코인들이 역대급으로 하락이 나와줬습니다. 코인 시장 역사상 최고로 강한 하락과 매도세가 나와줬는데요. 이후 트럼프가 다시 한번 중국 관세 협상에서 긍정적인 제스처를 취하면서 밤사이 재차 반등이 나와준 정말 어지러운 장입니다. 하지만 지금 아직 시장이 제대로 회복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가 지옥이 아니라 완벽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물량을 가지고 있는 도지코인 재단이 가격 상승을 위해서 중대한 결단을 내렸는데요. 제가 오늘 새벽부터 입수한 문서에 의하면 도지코인 재단이 오늘 밤 lockup 물량 해제와 소각에 대해서 중대한 발표를 할 예정입니다. 이 발표를 통해서 엄청난 변동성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여러분, 이 기회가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 특히 더 중요하니까 3분이라도 시간 내서 영상 보시면 제가 왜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는지 납득이 좀 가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도지코인 홀더분들, 코인키퍼입니다. 여러분, 지금 도지코인이 300원에서 움직이고 있는데요. 이번 하락의 조정이 강하게 나와주면서 저희 소통방에서도 급하게 타점을 드렸었죠. 11일 10시 50분경에 장기 추세 채널 하단부인 285에서 추천을 드렸었고 21일 평선이 닿는 315원 부근에서 1차 목표가를 드렸습니다. 여기서 거래량이 터져줬으면 좀 더 끌고 가려고 했는데요. 거래량이 안 나와서 전량 매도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도 14% 수익 구간 빠르게 익절을 했는데요. 다시 현재 차트로 돌아와서 지금 4시간 봉을 보시면 현재 관세 발언날 280원 부분까지 밑꼬리를 달고 내려왔습니다. 사실 이건 차트적인 부분보다 관세 관련 외부적인 요인으로 모든 알트코인들이 몇십 프로씩 빠졌었는데요. 다시 한번 트럼프가 관세 관련해서 긍정적으로 발언을 하면서 지금의 약반등이 나와줬습니다. 현재 밑꼬리 부근 대비 20%가량 반등이 나와줬는데 20일 단기 이평선 지지를 받는다면 바로 구름대 상단과 장기 추세선 상단인 330원 부근까지는 열려있다고 보고 있고, 이 구간을 뚫어내게 되면 위 채널인 370원 부근까지 열려있습니다. 앞쪽에도 일목구름대가 얇아지는 상황이라서 작은 거래량만 터져도 순식간에 구름대가 뚫리면서 랠리가 이어질 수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지금 자리가 역대급 기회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반대로 이슈로 인해서 단기 이평선을 지지하지 못한다면 장기 채널 하단인 280원까지는 retest를 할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반드시 이 부분에서 분할 매수 잡고 대응하시는 게 가장 안전해 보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러한 차트적인 부분보다 외부적으로 이 상황에서 엄청난 호재가 겹쳤는데요. 제가 오늘 새벽부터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도지코인 재단 측에서 lockup 해제 및 소각 일정이 나와주었는데, 따라서 추가적인 랠리가 나와줄 확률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재단 문서 같이 보여드리면서 이 일정으로 인해서 어떤 영향을 끼치게 될 것인가 좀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리기 앞서서 이렇게 혼자 매수하고 매도하는 게 어렵거나 일일이 코인 정보 입수가 늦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무료로 소통방을 운영 중에 있는데, 현재 소통방에서는 제가 매일같이 비트코인 실시간 시황과 뉴스들, 그리고 재단의 공식 문서들이나 급등 예상 단타 코인들까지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자리에서 세력 매집 사인 나오는 종목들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종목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실시간으로 수익 구간이랑 매도가까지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요. 장이 좋을 땐 하루에 꼬박 두 가지에서 세 종목 정도는 종목이 꾸준히 나갑니다. 이런 종목 추천 좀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제 번호로 숫자 1이라고 한마디만 보내주시면 금전 요구 절대 없이 100% 무료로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소통방에 들어올 사정이 안 된다, 그냥 문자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진입해 계신 종목명이랑 평단가까지 같이 남겨주시면 개인에 맞춰서 대응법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여러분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혹시 lock-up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모든 코인은 발행량이 정해져 있고 그중 일부만 시장에 풀려서 우리가 사고 팔 수 있는 겁니다. 그 일부를 제외한 나머지 물량은 재단에 일정 기간 동안 잠궈두는 거죠. 그걸 lock-up이라고 부르고 그게 풀리는 시점을 lockup 해제라고 부릅니다. 문제는 그 lock-up이 해제되면 수백만 개의 물량이 한꺼번에 시장에 풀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당연히 가격에 충격이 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재단은 어떻게 하냐? 해제 직전 한번 시세를 위로 펌핑시켜 놓습니다. 이때가 우리가 주목해야 할 타이밍인데요. 그리고 소각이라는 개념이 또 있습니다. 소각이란 건 말 그대로 코인의 일부를 완전히 없애버리는 건데요. 즉 다시는 시장에 나올 수 없도록 영구적에서 지갑에서 제거하는 작업입니다. 소각이 중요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유통량이 줄어들면 희소성이 올라가고 희소성이 높아지면 가격 상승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이번 소각은 단순한 이벤트 차원이 아니라 재단이 보유한 lockup 물량 일부를 직접 해제하고 이를 소각하는 방식이어서 공급 구조에 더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원래는 시장에 나와야 할 물량을 아예 없애버림으로써 인위적으로 희소성을 극대화해서 상승 시세를 유도하겠다는 시나리오인 겁니다. 그래서 이번엔 다른 이벤트들과는 다르게 단기적인 급등이 아니라 중장기적인 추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판단이 드는 거고요. 실제로 다른 재단들도 과거에 이런 방식을 활용해서 큰 변동성을 만들었던 사례들이 있습니다. 문제는 그럼 이걸 언제 소각하느냐, 그리고 그 전에 어떤 시세의 움직임이 발생하느냐, 이 정보가 있어야 우리가 그 일정을 이용할 수 있다는 건데요. 현재 보이시는 이 문서는 도지코인 재단 측의 공식 문서입니다. 여기에는 lockup 해제 일정과 소각량, 그리고 재단의 예상 목표까지 명시가 되어 있는데요. 그렇지만 아무래도 공식 문서다 보니까 유튜브 영상에는 공개적으로 표시할 수가 없어서 중요한 부분들은 마스킹 처리한 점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문서의 핵심 내용은 유튜브에는 공개가 어렵지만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께는 이 문서의 원본 파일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금전 요구 절대 없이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뒤 신청해주신 분들께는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종목명과 평단가 같이 남겨주시면 제가 그 상황에 맞는 대응법까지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청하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누르시고 나오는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문자 보내기로 넘어가게 됩니다. 거기에 문의 내용, lockup, 자동매매 지표 관점 또는 상담 원하시는 코인명 적어 보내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든 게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숫자 7이나 종목명 보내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구독과 좋아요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어떤 자리에 들어가야 되냐, 언제 진입을 해야 되냐 이렇게 많이 물어보십니다. 사실 이 질문의 답은 아주 간단한데요. 트레이딩은 모든 파동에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확실한 시그널이 나오는 확실한 자리에서만 들어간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저도 코린이 시절에 확실하지도 않은 자리에서 그냥 감으로, 느낌으로만 들어가서 큰 손해를 여러 번 봤습니다. 사실 이런 코인 시장에서의 기회는 몇천 번이고 몇만 번이고 있습니다. 절대 조급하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혼자 이렇게 매매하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괜찮은 자리에 들어갈지 말지 고민만 하고 계신다면 여러분 제가 좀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아래 링크 클릭하셔서 지금 보고 계시는 코인 또는 보유하고 계신 코인명과 평단가 적어주시면 지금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시나리오로 대응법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물론 이런 것들은 제가 몸이 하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은 못 해드리고, 보통 제가 일주일에 이런 컨설팅을 한 20분 정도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 분 한 분 모이게 되면 너무나도 긴 시간이 되기 때문에 진짜 좀 간절하신 분들만 이렇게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간절하지도 않은데 신청해서 다른 분들 시간 뺏지 마시고, 진짜 손실 그만 내고 좀 우상향 시키고 싶다 하시는 분들 영상 아래 링크나 상단에 제 번호로 보유하고 계신 코인이랑 평단가 말씀해 주시면 제가 금방 연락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혹시 이런 부분이 이해가 안 된다, 잘 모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는 제가 개발한 자동매매 프로그램인데 이런 식으로 타점을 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지금 이건 도지코인 차트인데 보시면 이렇게 로켓이 나왔을 때가 매수 신호, 빨간 화살표가 나왔을 때는 매도 신호라는 뜻인데 보시면 이렇게 270원 부근에서 매수 신호가 나왔습니다. 매수 타점 나온 이후 41% 수익권까지 치고 올라왔는데요. 이후 360원 구간에서 매도 사인이 나온 걸 볼 수 있습니다. 승률 수익률 모두 준수하게 잘 나오고 있어서 진짜 잘 모르겠다, 그냥 매수 매도 신호만 나왔을 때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지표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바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업비트나 빗썸에도 적용할 수 있어서 매매하실 때 큰 도움 되실 텐데요. 근데 아시죠? 지표 공유 조건은 뭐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 지금 장이 어려운데 혼자 하시면서 손실 보지 마시고 저 코인키퍼와 함께 하셔서 이 기회들 꼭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